이게 참 많이 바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이번에 벌써 한번 윤석열 지지율이 11% 갔다가 2, 3 올라온 것도 굉장히 큰 변화거든요.
예. 예.
그다음에 예컨대 한동훈, 이준석 이런 사람들이 어떤 연대를 만들어가 정치 교체, 그러니까 검투사 정치 그만두자. 정치 교체, 세대 교체, 문화 교체 이런 거 하기에는 제일 적당한 사람이 나는 이준석
대표다. 전 대표다.
의원이라고 보는데 물론 당의 기반은 약하지만은 그런 어떤 창의적 대응이 가능한 그래서 굉장히 유동적이라고 봅니다.
예. 예.
이게 지금은 이재명 대표가 웃고 있을지 모르지만은
아하.
한국 정치 상황은 좀 다르잖아요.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에서 실형이 딱 나오면은 그럼 대법원은 뭐 그쪽으로 갈 거다 이렇게.
그렇죠.